안녕하세요, 지도자님. 문명 연맹의 시대 가이드 여정을 함께할 보좌관입니다. 이번 가이드 영상에서는 문명 연맹의 시대를 처음 시작하시는 지도자님을 위해서 초보자 보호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험난한 문명의 세계에도 초심자 지도자님을 향한 배려는 남아있습니다. 지도자님께서 시작 지역을 선택하시면 수도가 해당 대륙 내 랜덤 위치에 세워지며 이후 48시간 동안 초보자 보호기간이 적용되어 영웅 행동력 소모 감소와 타일 점령 시간 감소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초보자 보호기간 1일차에는 지도자님의 타일이 빠르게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주요 혜택들이 있습니다. 이 기간에는 영웅 행동력 소모량이 감소하고 타일 점령 시간이 대폭 단축되죠. 이뿐만 아니라 손실병사의 일부를 보상받으실 수 있으며 전투 무승부 시간이 단축되고 영웅이 중상을 입더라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혜택까지 있으니 계획을 세워 잘 활용하시면 순조로운 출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초보자 보호기간 2일차에는 1일차보다는 혜택이 줄어들게 됩니다. 영웅 행동력 소모 포인트와 전투 무승부 시간이 정상화되며 손실된 병사에 대한 보상을 보조받을 수는 없지만 중상 회복 시간 감소 혜택과 타일 점령 및 포기 시간 혜택은 1일차와 동일하게 받을 수 있으니 이에 맞춘 계획을 세워 지도자님의 기반을 더욱 튼튼히 다져보세요. 이외에도 1일, 2일차에만 누릴 수 있는 부대 행군 속도 감소 50%, 재편성, 타일과 자원 손실 미발생, 수도 병사 징집 시간 절반 단축, 건설 취소, 자원 반환 100%가 있으니 꼭 확인하셔서 모든 혜택을 최대로 누리세요. 하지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초보자 보호기간 중 다른 지도자님의 타일을 강제로 점령하면 행동력이 2배로 소모되어 무려 30포인트를 사용하게 됩니다. 이뿐만 아니라 수도 보호 및 부대 보호 효과도 잃게 되며 적대 타일 및 건물을 점령할 때도 해당이 되니 신중하게 움직이셔야 합니다. 초보자 보호기간이 종료된 후 생산력이 5천 미만인 지도자님께는 저레벨 보호기간이 적용되는데요. 타일 전투에서 큰 부대 손실이 있으면 30%의 식량 및 병사 보상, 영웅 출정 취소 시 병사 100% 반환 등 이 기간에도 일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가이드를 통해 초보자 보호 혜택을 숙지하시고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보세요.